네, 이번 시간에 알아볼 수업 내용은 아바타 오목입니다. 아바타 오목은 중학교 1학년 교육과정의 좌표평면과 그래프에서 특히 학생들이 점, 그러니까 좌표평면상에 점을 찍는 거나 찍혀있는 점의 좌표를 읽는 것, 이게 잘 안 되는 경우가 많아서 이걸 보완하기 위해서 만든 수업 내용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재료는 아주 간단합니다. 좌표평면 게임판이 있습니다. 이거는 동영상과 함께 제공되는 파일을 활용하시면 되겠고요. 그리고 보드마카나 아니면 지울 수 있는 것 두 가지가 있으면 되겠습니다. 볼펜은 지울 수가 없어서 조금 불편하고요. 아무래도 비닐 같은 것이 있는데 코팅된 그 상황이나 이런 데다가 보드마카로 하는 게 쉽고요. 보통 L자 파일이라든지 이런 다양한 것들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아바타 오목 게임은 왜 필요한가? 한번 보시면 중학교 1학년에 좌표평면과 그래프라는 단원이 있어요. 여기서 좌표평면도 배우고 그래프에 대해서도 배웁니다. 그런데 중학교 2학년에 가면 1차 함수라는 걸 배워요. 그러면 1차 함수를 이해하려면 점을 찍을 줄 알아야 돼요. 점을 찍을 수 없으면 함수의 개념을 이해하는 데 상당히 어려움이 있습니다. 3학년 가면 또 2차 함수를 배워요. 또 점을 찍어야 돼요. 그런데 1학년 때 좌표평면과 그래프에서 좌표평면 위에 점을 표시하는 것이 익숙해지지 않은 상황으로 진학한 학생은 2학년 때 1차 함수 할 때, 3학년 때 2차 함수 할 때 또 힘들어집니다. 굳이 그렇게 어려운 상황을 계속해서 만들지 마시고 1학년 때 좌표평면과 그래프를 이런 아바타 오목과 같은 게임으로 충분히 연습한 다음에 자신있게 점을 표시할 수 있게 된 상황에서 진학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고등학교 교육과정에서도 꾸준하게 좌표평면에 점을 찍는 이런 상황들은 노출되고요. 심지어는 좌표평면이 아니라 공간좌표라는 게 있습니다. X축, Y축만 있는 게 아니고 Z축이라고 하나 더 있는데, 그런데 점을 찍는 것도 표시가 돼야 돼요. 그럼 그걸 이해하기 위해서는 지금 이런 내용을 정확하게 알아야 됩니다. 아바타 오목 게임은 실제로 여러분들이 알고 있는 오목을 좌표 평면상에 점을 나타내는 방식입니다. 게임 규칙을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 전에 게임을 이용하면 어떤 효과가 있느냐 하면, 이걸 하게 되면 좌표 평면 위에 점의 좌표를 말할 수 있게 됩니다. 그리고 점의 좌표를 알 때 그 점의 좌표를 좌표 평면 위에 이렇게 딱 표시를 할 수 있어요.
이 두 가지만 명확하게 할 수 있으면 게임은 잘 할 수 있습니다. 물론 오목 실력은 덤입니다. 오목을 잘 두면 이깁니다. 근데 오목을 잘 두는 것 이상 점을 제대로 표시하는 것이 중요한 게임입니다. 아바타 오목 게임을 처음에는 두 명 두 명 하는 4명이 하는 게임만 했어요. 근데 그렇게 하다 보니까 수업에서 문제가 생깁니다. 어떤 모둠은 4명인데 어떤 모둠은 3명이에요. 그러면 이 3명을 어떻게 나눕니까? 2명 그리고 1명 이렇게 쪼갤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어떤 팀은 만나다 보면 2대 1로 만날 수도 있고 1대 1로 만날 수도 있고 2대 2로 만날 수도 있습니다. 이 모든 경우를 다 할 수 있어야 돼서 세 가지 게임 규칙이 있습니다. 첫 번째, 자기 팀이 사용할 색깔을 정한다. 오목을 할 때 보드마카를 사용하면 빨간색이나 파란색을 주로 사용하게 되는데 어떤 색을 쓸지 요거 정하는 거는 뭐 간단하겠죠. 먼저 할 팀을 정합니다. 이거는 중요하니까 가위바위보나 이렇게 공정하게 정하면 됩니다. 여기까지는 모두 똑같아요. 자, 그 다음이 중요합니다. 팀원 2명 중에 1명이 좌표를 말합니다. 예를 들어서 1,3 이렇게 말하면 우리 팀원이 한 명은 아바타예요. 한 명 말한 사람은 오목기사, 그리고 점을 표시하는 사람은 아바타라고 합니다. 그러면 아바타는 말한 그 점을 우리 팀의 오목기사가 말한 점을 표시합니다. 이때 상대 팀은 가만히 쳐다보다가 제대로 찍는지를 잘 봐야 돼요. 제대로 못 찍으면 어떻게 한다? 너 그거 잘못됐어. 그러면서 그걸 지울 수 있습니다. 물론 상대 팀에게 명확하게 말하고 인정할 때 지울 수 있습니다. 인정 안 하고 서로가 분란이 일어나면 심판을 부르면 됩니다. 대부분 선생님이 심판 역할을 하니까 불러서 확인하면 되고, 집에서 동생이나 이렇게 같이 할 때는 부모님이 심판 역할을 해주시면 되겠죠. 이렇게 해서 어느 한 팀이 오목을 먼저 만들면 게임은 끝납니다. 그러니까 2대2 게임은 아주 단순하게 말하면 우리 팀 중에 한 명은 오목기사 말하는 사람, 그러니까 점을 어디 찍어라 라고 명령하는 사람이죠. 다른 한 사람은 아바타, 그 명령을 따라서 점을 표시하는 사람. 그런데 이 둘 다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아바타가 점을 잘못 찍으면 오목기사가 아무리 좋은 점에 점을 찍으라고 표시를 하라고 말을 해도 점이 자꾸 없어져요. 잘못 찍어버리면. 그래서 이 게임을 하기 전에 항상 선생님은 수업 시간에 연습을 할 시간을 줍니다. 우리 팀원의 내가 오목기사고 내 친구가 아바타면 이 친구가 점의 좌표를 잘 표시할 수 있게 잘 가르쳐야 돼요. 그래야 우리 팀이 이길 수 있는 확률이 높아지니까. 자, 이번에는 어느 한 팀은 2명이고 어느 한 팀은 1명이에요. 그럼 2대1로 게임이 돼야 돼요. 그러면 이때는 공정하게 게임을 하려면 어떻게 되느냐. 선생님이 이걸 고민을 많이 했는데, 뭐 이렇게 했습니다. 먼저 위에 두 가지는 똑같습니다. 색깔을 정하고 먼저 할 팀 정하는 것까지 똑같은데 팀원이 두 명인 팀은 아까 하던 거하고 똑같아요. 한 명은 아바타, 한 명은 오목기사. 그럼 오목기사가 말하면 아바타가 점을 찍으면 돼요. 그런데 혼자 있는 팀이 문제예요. 얘는 그냥 점을 찍으면은 그러면 두 명인 팀이 불리하잖아요. 그럼 어떻게 하느냐? 혼자 있는 사람이 이렇게 합니다. 나는 1,3 이렇게 말을 해요. 그래 놓고 점을 찍어요. 그러면 내가 1,3이라 말해놓고 1,3이 아닌데 엉뚱대 찍으면은 상대방이 너 잘못 찍었어. 이렇게 지워버릴 수. 똑같은 조건이 되죠. 근데 이 한 명이 하는 사람이 똑똑하면 말을 정확하게 하고 자기가 생각한 점을 그대로 찍으니까 뭐 좀 유리할 수도 있겠지만 어차피 세 명이었다고 봤을 때 두 명과 한 명으로 나누니까 여기 똑똑한 학생이 오면 여기에 좀 더 그렇게 잘하지 못하는 학생이 갔을 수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크게 유불리는 갈리지 않는다고 봐집니다. 그래서 뭐 어쨌든 2대1일 때 게임 규칙은 한 명인 사람, 한 명인 팀은 자신이 먼저 표시하고자 하는 점을 말하고 그리고 나서 표시한다. 요거 선생님이 이렇게 안내하는 다음에 진짜로 오목을 하는 모습을 잠깐 보여드릴 겁니다. 동영상으로. 그걸 보시면 되겠지만 선생님이 지금 설명하는 정도로 충분히 이해될 거라고 봅니다. 그리고 1대1이 되는 경우가 있어요. 저쪽 팀도 한 명, 이쪽 팀도 한 명, 1대1로 붙어요. 그러면 이때는 게임을 어떻게 하느냐. 사실은 이 게임을 할 수 있어야 언제든지 게임이 가능하거든요. 근데 이때는 자기가 말하면 상대방이 점을 표시합니다. 이렇게 공격하는 팀원이 제가 이제 점을 찍고 싶어요. 그러면 상대방 보고 1,4 이렇게 말했다고 칩시다. 그러면 상대방이 제가 말한 점을 찍어요. 1,4에 찍어야 돼. 근데 1,4에 찍어야 되는데 이 친구가 잘못해갖고 엉뚱대 찍었어. 그러면 니 잘못 찍었어. 그리고 제가 진짜로 나는 1,4라 했으니까 1,4에 찍는다 그러고 점을 하나 더 찍어요. 물론 이때 상대방이 갖고 있는 보드마카로 찍어야 돼요. 왜냐하면 상대방이 갖고 있는 보드마카가 내 색깔이니까. 그렇게 점을 찍으면 나는 점이 두 개가 찍히게 되죠. 이때까지는 점이 지워지는 상황이었는데 1대1로 할 때는 점을 하나 더 찍게 되는 그런 상황으로 게임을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오목을 먼저 만든 팀이 이기는 걸로 게임을 하시게 된 거고요. 요 이후에 실제로 오목 게임을 하는 모습을 동영상으로 보여드릴 건데 그거 보시면 아시겠지만 좌표 평면이 그리 크지 않습니다. 그 안에 들어가는 점만 불러서 게임에 임하면 되겠습니다. 게임을 하면서 충분히 한 몇 번 정도만 게임을 하다 보면 점을 찍는 데 대한 자신감도 생기고, 그리고 오목이라는 게임 요소가 들어있어서 아마 흥미롭게 게임에 임할 수 있을 거라고 봅니다.